예, 오늘 여기 있는 지인들하고 골프 피튀기는 오장내기 하면 좋겠지만은 골프 실력이 싱글부터 130개, 140개 돌까지 있어가지고 이걸 골프를 쳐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다가 그래도 좋은 분들하고 볼 한번 치고 싶어가지고 지금 프라데라 골프장, 오늘 구장 프라데라 골프장 가기 전에 또 우리 사장님이 기름 넣는다고 페트론 주유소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좀 준비 좀 하고 있어. 맨날 시간 구찌부터 오늘 또 기름 구찌까지 또 미치겠네. 야, 지금 고속도로 NLEX 고속도로 올리기 전에 페트론 주유소, 필리핀의 유명한 메이커입니다. 페트론이 쉘하고 페트론 주유소에서 기름을 넣고 고속도로 올리겠습니다. 예, 오늘 골프 지나는 멤버들, 요 안길에서 많이 오신 분들은 다 아시죠? 요쪽에 운전하는 일명 드라이버 우리 까비 사장님 반갑습니다. <laughs> 실력은 싱글인데 숨은 고수입니다. 숨은 고수.
싱글 아닙니다. 싱글 되기 위한.
조만간에 뭐 싱글 되시겠죠?
내 얼굴 잘 나온다.
아유, 뭐 카메라가 좋잖아요.
카메라가 잘 좋은데.
예. 그리고 저쪽에 우리 태권도 선수 출신 나간장, 통상 그냥 나간장이라고 여기 한 16년차 살고 있는 우리 동생입니다. 그리고 여 뒤에 클락 골프 가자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우리 심과장.
반갑습니다.
아, 심과장이 아마 실력이 한 80대 초중반은 치제?
아유, 그 저기 뭐야, 한 10년 뒤에 그렇게 칠 것 같아요.
아, 그럼 지금은 그 90대 초반은 친단 말이가.
아니요, 지금 이제 한 120대 초반 치죠.
에라이씨. 제가 이랬습니다. 그럼 우리 나간장은 구력이 한 10년 됐잖아.
그쵸.
근데 실력은
120돌이.
에라이씨, 내가 이 120돌이더라고. 제가 이 쳐야 될지 참 의문입니다, 오늘. 일단은 나간장하고 저하고 편을 묶고 우리 알파 KTV 까비 사장님하고 우리 심과장하고 편을 묶고 오늘 재밌게 한번 라운드 해보겠습니다.
이거 손녀에게 선물한 할아버지의 flex.
야, 얼마만입니까?
프라데라.
프라데라 골프장. 야, 저 프라데라 골프장 제가 근 한 8개월 만에 오는 것 같습니다.
또 달라고 그러잖아.
프라데라 골프장은 요 골프장 입구에서 요 가드가 아이디 체크를 합니다. 체크를 하고 골프장으로 진입하면 됩니다. 야, 진짜 얼마만인지 모르겠습니다. 아, 이쪽에 왼쪽이 첫 티샷 하는 스타트 라인입니다. 야, 죽이네 오늘 날. 야, 오늘도 플레이어들이 많이 와가 있습니다. 일요일이라서.
지금 이때까지는 좋지. 라운딩 나가기 전이니까. 나중에 18월 뒤에 도대체 누가 울고 웃는지 또 한번 봐야지. <laughs>
시작하기 전에 이 기대감이 제일 좋은 거예요.
그렇지.
그렇죠.
처음 시작할 때.
끝나고 나면 에이씨.
안녕하세요. 하면지. 안녕하세요. 아, 딸라가. 마, who is my caddy? You, bakla? No? Bakla?
Tomboy.
Tomboy?
안 돼요.
안 돼요? 딸라가?
Talaga talaga.
오, maganda.
Maganda.
Anong pangalan mo?
Lady Lynn.
레들린. 어이, maganda네. <laughs> 아, 오늘.
Maganda. Ikaw, pogi.
아, you tanggal 마스크.
Pogi. 어.
어이, 야, 이씨, 낫 maganda인데.
Na.
Beautiful.
Oh, ne.
<laughs> 예, 서로 두 유튜버가 서로 얼굴을 비추고 촬영하고 있습니다. 두 유튜버가.
아, 나중에 영상 공유하시죠. <laughs>
아, 참 미치겠습니다. 아, 다 첫홀.
39.
아, 저 앞에 필리핀 분 같은데. 아, 보자. 아우, 아우. 어디서 저 두 beginner가 지금 blue에서 친다고 지금 white로 보냈습니다. 아, blue에서 치면은 저희야 지금 배팅을 하니까 옆에 까비 사장이면은 제 같은 경우는 이득인데 그래도 beginner한테 그렇게 하면 안 되겠죠. 돈 따려고 white로 옮기자고 이야기를 하고 white로 가고 있습니다. 자, 5년 만에 볼 치러 우리 나간장 티샷 한번 보겠습니다. <laughs> 아, 첫 홀 멀리건 좋습니다. 힘 빼고 천천히 쳐. 뭐야, good shot. 자, 간혹 싱글도 치시는 우리 까비 사장님 티샷. 아, 오른쪽 넓어요. Good shot. 벙커 들어가라, 들어가라. 벙커 아이가. 자, 우리 신과장. 오른쪽 밀렸다, 밀렸다, 밀렸다. 아, 우리 까비 사장님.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전반인데 아직까지 힘은 남아있는데 그래도 예, 프리미엄 6포 한 개 먹어야죠.
오케이.
아, 이 맥주하고 먹어야 되는데 좀 이따 그늘집 가서 뭐 까든지 해야 되겠습니다, 이거는. 아, 들어오러 가자.
파이팅, 가자.
아라이씨.
No!
이거 어떡하냐?
Aray!
No camera.
아이나코샷, 아이나코샷, <laughs> 아이나코.
No cell phone.
아씨, 아,
자, 여기에는 뱀이다. 배경음악 넣어드리겠습니다.
아씨.
네.
오케이.
오케이.
랄랄랄라.
Siguro mag-vlog na ako.
Wow.
Hey!
<laughs>
스타팅.
네.
어디 있어요? 아이고.
예, 그때 한번 해야 되는데.
아이고야.
<laughs> 난리 났다, 이제.
Hey!
오.
Whoa!
자, 우리 캐디들이 이런 신문물을 처음 봐가지고 이게 지금 고프로로 촬영하고 있는데 캐디들이 처음 보나 봐요.
너무, 너무 좋아하지.
그래서 예, 너무 좋아하고 지금 막.
보조로 쓰라니까, 보조로 데리고 다니라니까.
아, 얘를?
그럼 보조로 데리고 다니면
<laughs>
Magic, magic, magic.
아주 편안하지.
오.
나는 치고 보조로 찍어라 그러면 뭐 신나서 한다.
아, 지난번에 미모사에서 찍을 때 그 캐디가 엄청 열심히 잘 찍어줬어요.
Tara,
그래가지고 치고 500원을 줬지.
아이고. 얘들 이거 되게 좋아하니까. hugging stroke입니다. 오케이? 아, 버디하면 이렇게 돼 있어. 오케이?
Stop!
됐다, 됐다.
Stop!
야, 까비, 까비.
Kabi.
아까비.
Okay, pagi.
야, 이게 조금 안 굴릴까 싶어서 세게 쳤는데, 아, 좀 기네. 아, 이거 파로 막아야 되는데 큰일이다, 이거. 보자, 우리 심과장. 조금 오른쪽을 본 것 같은데. 그래. <laughs> 차이나 배터리!
아싸, 나랑 똑같다.
<laughs>
나랑 똑같다. 양파인가?
아, 우리 까비 사장님, 버디 찬스.
하나 아프다. 버디 하면은 꽉 안기로 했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 와! 아까비! 까비 사장님, 아까비. 파.
오케이. 뭐야?
보기.
보기? 그래도 프라데라 같은 경우는 오른쪽으로 가면은 다른 골프장 같으면 오비일 건데 옆에 다른 홀에 가더라도 오비가 아닙니다. 넘어가 가지고 치시면 가능합니다. 이게는.
Nice out! Nice out!
나간자.
그래도 또 nice, nice in!
그래. 돈 꼬르려고 뭐.
이 대가리도 치고 뭐 난리도 아니다.
<laughs> 오늘 난리가 아니네 진짜 다들. 자, 까비 사장님 지금 버디 펫입니다.
이거 못 잡으면 이제
버디 펫.
진짜 아깝이다, 아깝이.
짧아. <laughs> 아, 또 카메라 두 대가 들이대니까 그냥 막 아이고 차이나 배터리도 아니고 참말로. 아이고. <laughs> 앞홀에 나간장이 버디 했는데 파3 100야드.
100.
뭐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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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그린. 버디 찬스, 버디 찬스.
Birdie chance.
아, 너무 버디요. 버디요 너무. 에라이.
Stop, kalakas!
에라이. 에라이. 엄청 세게 쳤네.
Pa, strong.
예. 아이, 나고 버디 하려다가 보기 하겠네. 이거 버디 하려다가 뭐 넣어야 파네. 3m.
Ay.
All boogie.
아, 또 버디 하려다가 보기로 마무리. 오케이. 자, last hole입니다. Last hole. 아이고, 오늘 온탕 냉탕 저도 왔다 갔다 합니다.
1,000원.
파 했다가 뭐 트리플 했다가. 우리 신과장 오늘 촬영한다고 오늘 막 죽어납니다.
샤.
죽어나.
아, 저는 오늘 물세제비 하나 떴기 때문에 예, 만족합니다. <laughs>
<laughs> 아, 오늘 진짜 다들 날도 더운데. 아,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각 홀마다 사람이 별로 없어요. 뭐 저희가 거의 황제 골프처럼 이렇게 볼을 치고 있습니다. 야, 하늘빛 예술입니다 오늘. 야, 뭐 오늘 황제 골프예요, 황제 골프. 자, 캐리. 아, 망한다 캐리. 아이고, 이 또 마지막 홀 저도 열심히 쳐야죠.
아, 18홀 모두 다 치고, 아, 지금 이제 라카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Why can't not yet finish?
아, 오늘 날씨는 더운데 그래도 바람이 불어서 그늘은 선선하니 볼 잘 쳤습니다. 아이고야. 자, 골프 다 마치고 이제 뒷부리로 우리요, 아, 만두에 맥주 한잔 물어 왔습니다. 아, 이 맛이 이제, 아, 자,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따가이. 자, 하나 둘 셋, 따가이.
자, 이게 이 맛에 골프 치는 거 아닙니까?